요한복음서 강해 스물아홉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입니다. 구약에서 아브라함의 후손은 모두가 다 할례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육체적 할례 말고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이렇게 신명기 십 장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신명기 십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이 몸의 할례는 유대인이면 누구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난지 팔 일 만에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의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신약시대도 아닌 이 구약시대에서 마음의 할례를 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옷을 찢거나 몸의 할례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본질의 변화가 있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본질의 변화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할례, 곧 마음을 찢는 일은 처음부터 사람의 능력으로는 불가한 것입니다. 우리는 구약 성경 요엘서 말씀에서 마음을 찢는 것, 이 마음의 할례가 어떤 것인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엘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끼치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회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고하고 백성을 모아 그 회를 거룩하게 하고 장로를 모으며 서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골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으로 욕되게 하여 열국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 땅을 위하여 중심이 뜨거우시며 그 백성을 긍휼히 여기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인하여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로 열국 중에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내가 북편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전군은 동해로 그 후군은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자, 우리가 지금 봉독한 읽은 이 요엘서 말씀에서 주목할 것은 큰 일을 행하셨다라고 하는 이, 어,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읽었던 이십 절 끝부분에 보면 이는 큰 일을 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호와의 큰 일이 무엇인가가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자, 십오 절 끝부분에 기술된 이 큰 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신이 그 백성에게 부어지는 사건을 말합니다. 결국 마음의 할례, 마음을 찢는 일, 그래서 그 영혼이 구원을 받아 구원자 하나님을 향하도록 하는 일은 성령이 임해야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요엘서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오늘 본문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자, 이 본문 삼십칠 절에 명절 끝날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무슨 명절입니까? 초막절입니다. 이 초막절 끝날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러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 그 사람의 상식이나 사람의 지식으로는 도저히 이해도 안 되고 수용도 안 됩니다. 조금 전에 언급한 구약 신명기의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마음을 찢으라는 말과 마찬가지로 어떻게 사람이 자기 의지로 자기 능력으로 예수님을 주로 믿고 또 그의 생수를 마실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사람의 의지나 사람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오직 성령이 그 가운데 임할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주권적으로 성령이 그 인생 가운데 임하게 될 때, 하나님의 성령이 단도직입적으로 그 인생 가운데 밀어 들어올 때 그 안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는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의도를 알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들의 논쟁이 어디로 흘러가는가 하면 이 사람이 누구인가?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구인가라고 하는 논쟁으로 흘러갑니다. 유대인들의 생각과 또 예언자들의 증언은 메시아는 다윗의 씨로 베들레헴에서 나온다고 전해 들었는데 이들의 지금 상식으로는 예수님은 갈릴리 출신이라고 전해 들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사람은 메시아가 아닌가 하는 논쟁이 이제 벌어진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칠 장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자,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은 어디에서 나셨습니까? 베들레헴에서 나셨습니다. 자, 그런데 자라기를 갈릴리에서 자랐으니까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사실을 모르고 지금 이 유대인들이 이 말을 꺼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유대인들에게는 위로부터 오는 성령이 누군지를 모르고서는 예수가 메시아인지 예수가 그리스도인지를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종교와 복음의 단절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란 사람이 깨우치는 것으로 가는 겁니다. 지극한 정성을 바침으로 어떤 경지에 도달하는 것을 우리는 종교라 그럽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복음은 깨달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와야만, 위로부터 하나님의 성령이 오셔야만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고 예수가 주이시고 예수가 구세주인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사람의 능력으로, 사람의 실력으로, 사람의 학습으로, 사람의 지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 인간이 구원을 받는 것, 한 인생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가는 것은 사람의 인식체계로, 사람의 지식체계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그 인생 가운데 성령이 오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봉독했던 요엘서의 말씀에서 육체의 할례 말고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고 했지만 인간의 능력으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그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은 누가 주시는 것입니까? 만일 누군가가 그 성령을 줄 수 있다면 그것은 종교적 사기에 불과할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 성령의 역사는 삼위 되시는 성령님이 주권적으로 그 인생 가운데 오셔야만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바람이 임의로 부는 것 같이 성령의 오심도 성령의 임재도 그와 같은 것입니다. 나의 애씀과 노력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주의 백성에게 일방적으로 어느 날 신비하게 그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삼십구 절의 말씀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삼십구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자, 이 괄호친 부분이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풀어서 말씀하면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성령이 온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의 뜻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셔야만 성령이 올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끝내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간 지상생애를 사시다가 승천하십니다. 그리고 오십 일이 지난 오순절에 성령을 지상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이 오신 지 이미 이천 년이 되어 지금도 지상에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에게 성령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그 성령의 임재를 공급받은 자들마다, 경험한 자들, 자들마다 예수를 주로, 예수를 구원자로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생명의 자리로 갑니다. 이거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이루어 놓으신 결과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얼마나 신비한 것인지를 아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신앙의 깊어짐은 다른 데 있지 않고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이 오셨음을 날마다 자각하는 데 있습니다. 매 순간 인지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 안에서 자유하고 참 평안을 누리는 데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절기가 어떤 절기 가운데서 이 말씀을 하고 있는가 하면 초막절입니다. 그러면 이 초막절은 어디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까? 유월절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월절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애굽의 지배하에 있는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꺼내는 것입니다. 애굽의 강압 통치 아래 있으면 다 죽을 운명이었는데, 다 파멸될 운명이었는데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이 작동해서 거기서 구출받는 것이 유월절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건짐을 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시행하셨고 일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꺼내 주셨습니다. 이것이 유월절입니다. 자, 이렇게 유월절 사건이 있은 다음 그 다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맞았던 절기가 무엇인가 하면 초막절입니다. 이 초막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로 나가 초막을 치고 자신들이 구원받은 그 유월절을 회상하며 이 절기 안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다시 되새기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 초막절을 기간 동안 하나님이 자신들을 위하여 행하셨던 그 일, 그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확인합니다. 자, 그리고 그 복이, 그 놀라운 복이 과거만 있었던 복이 아니라 앞으로도 베풀어질 축복인 것을 확인하는 절기가 초막절입니다. 자, 그런데 이 초막절 끝에 우리 주님이 말씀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유월절 사건과 예수님이 초막절 끝에 말씀하시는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고 하는 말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를 믿는 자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는 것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사건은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까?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아무나에게 베풀어 주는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신 그 선택받은 백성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오순절에 임했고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성령은 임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임재하고 계시고 여러분의 발걸음이 닿는 그곳에 모든 곳에 성령님은 현존해 계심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매일매일 우리 삶 가운데 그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 또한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보십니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여러분, 이 사도행전 이 장 이 말씀은 오순절 성령이 임하신 사건을 가지고 베드로가 지금 설교하는 내용 가운데 한 단락입니다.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신 것을 요엘서 이 장의 말씀을 근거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말일에 만민에게 내 영을 부어주리라고 하는 이 말씀을 근거해서 지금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에게. 자, 조금 전에 읽었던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도 있지 않습니까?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약속하신 성령을 누구에게 부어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입니다. 너희에게 부어줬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왕의 자리에 앉으셔서 그 약속하신 성령을 너희에게, 오늘 예배하고 있는 여러분과 저에게 부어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 성령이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의 영혼에, 여러분의 육체 가운데 와 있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팔 절입니다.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힌 자를 사로잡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왕의 자리에 등극하실 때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 선물이 어떤 선물입니까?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왜 주신 것입니까? 그 성령을 현재적으로 누리며 성령이 주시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초월하게 하기 위해서 성령을 선물로 주시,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기 백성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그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올 때 우리 삶은 부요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 삶은 풍요로워지는 것입니다. 선교사님 한 분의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제가 잘 알고 있는 선교사님이신데 지금부터 약 한 십, 한 이, 삼 년 전에 어느 중형교회 부사역자로 있다가 어떤 영적 갈급함이 있어서 고민 고민 끝에 선교지로 가기로 하고 필리핀 선교를 결정하고 사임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필리핀 선교를 떠날 때 어떤 지원도, 어떤 교회적 지원도 없이 그냥 홀로 떠나는 거예요. 물론 몇몇 아는 분들이 지원을 했습니다만 가보니까 늘 부족한 거예요. 재정적으로 어렵고 환경적으로 어렵고. 자, 그러나 이 선교사님이 참 열심히 사역을 했습니다. 특별히 어르신들 사역에 탁월한 은사가 있어서 한국에서 준비했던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 그 필리핀 현지인들에게 잘 이렇게 사역을 했는데요. 사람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열 명, 스무 명, 삼십 명, 급기야는 나중에 이백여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교인들이 늘어나니까 예배당도 작게 이제 건축을 하고 계속 이제 교인들은 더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선교사님이 선교지에 간 목적은 자신의 영적 그 가람을 좀 해결하려고 갔던 것인데, 이 필리핀 현지인들이 이렇게 많이 출석을 하고 또 교회가 이렇게 부흥을 하고 있는데 정작 본인은 영적 이 가람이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계속 영적으로 가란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결단을 했습니다. 현지인 중에 신학 공부한 사역자에게 그 모든 사역을 다 맡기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기도하면서 사역지를 찾고 있다가 전라도 여수 쪽에서 배를 타고 한 시간 들어가는 작은 어촌 마을에 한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로 가기로 결정하고 거기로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들어간 지 한 오 년 넘으셨는데요. 놀라운 사실은 그 작은 어촌교회에 가서 전혀 영적 가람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한 한 달 전에도 통화했는데 잘 지낸다는 거예요. 교인은 몇십 명 되지 않지만 잘 지낸다는 거예요. 그렇게 열정적으로 추구할 때에는 계속되었던 그 영적 가람이 그 섬에 들어가선 가람이 해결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선교사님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제가 참 감동을 받았는데요. 그 섬에 들어가서 비록 궁핍하지만, 비록 어렵지만 예수님 한 분만으로 감사하는 법을 배웠다는 거예요. 그분을 묵상하고 성경 말씀에서 그분을 찾고 그러면서 자기의 가람이 해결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난다 라고 하는 것은 그 성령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성령이 그 배에서 흘러난다고 했을 때 갑자기 어떤 우리 에너지가 높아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감각이 발생하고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좌정해 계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영혼 가운데 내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으로 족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내 안에 들어와 나를 지배할 때, 나를 통치할 때 우리의 부족함은 없어지는 것입니다. 성령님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 안에 역사할 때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우리의 구주라는 사실, 예수님 우리의 주인이라고 하는 사실, 예수님 우리의 주권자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밤 여기 참여한 여러분 모두 성자 예수님이 주시는 그 생수 같은 성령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모든 일에 자족하시고 모든 일에 기뻐하시고 모든 일에 감사하심으로 세상 앞에 승리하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